자, 이십삼 번. 이십삼 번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이래요. 에프 영은 뭐니요? 자, 정석적으로 한번 해봅시다. 정석적으로 할 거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, 자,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, 이게 에프 영이죠. 자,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, 어, 요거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. 자, 엑스 마이너스 일로 통분을 해보면 위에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, 자, 엑스 마이너스 일을 위아래다 곱합시다. 어, 그러면 x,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육에다가 곱했으니까 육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그럼 얘랑 얘랑 없어지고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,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? 자, 그러면 약분을 해주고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와서 팔이 답이 되겠죠? 그렇지만 자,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를 모양으로 가지고 있을 때 이걸 미분하게 되면 얘는 어, 에프엑스의 전체의 제곱 어, g'x fx 마이너스 gx f'x. 음. 이 공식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얘를 바로 f'x는 밑에 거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위에 거 미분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빼기 어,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준 다음에 바로 어, 영을 그냥 대입해줘서 어, f 영은 어, 여기다 영 넣으면 일의 제곱해서 일, 영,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, 여기다 영, 영 넣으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 해서 팔 하면 더 쉽게 나오게 되겠죠.